안녕하십니까. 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TV 대표 안병직입니다. 오늘 새벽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 말씀은 김미희 목사님께서 예레미야애가 4장 1에서 10절까지 말씀으로 전해주셨는데요. 제가 제목 뭘 할까를 생각하다가 목회자들을 위하여, 특히 담임 목사를 위하여 기도해 주세요 라고 정해봤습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에서 보면 이스라엘 고통 중에 있지만 회복시켜 주실 희망을 줍니다. 하지만 4장에서는 다시금 슬프다로 시작을 하죠. 그래서 애가 아닙니까? 자, 11절부터 16절까지 보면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을 지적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멸망을 다시금 얘기하십니다. 그 모든 일에 종교 지도자들의 그 죄가 있다는 것이죠. 그 모든 종교 지도자들의 죄가 있기 때문에 그들을 맹인같이 방황하게 할 것이며 또한 문둥병자처럼 버림받고 사람들이 싫어할 것이라는 그런 죄를 줄 것을, 벌을 줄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이 시대의 목회자, 특히 담임 목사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됩니다. 많은 성도들이 듣기 좋은 말, 복 준다는 말, 좋은 말, 좋은 말, 좋은 편한 말만 하기를 또 바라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넘어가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분명히 성경에 적혀져 있는 이 시대의 상황을 설명을 하고 더 기도하고 연단받기를 또 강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해야 됩니다. 전해야 됩니다. 주님 재림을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것을 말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는 목사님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담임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얼마 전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시대가 지금 이리 된 것은, 우리 교회가 지금 이 상황이 된 것은 목사들과 장로들이 잘못했을 거예요. 그뿐이겠습니까? 우리 저도 안수 집사는 안수 집사 우리 교인들이, 그러나 특히 중직자에 계신 장로님들, 그리고 또 담임 목사님들, 그리고 목회자들이 잘해야 됩니다. 어떻게 목회자들이 그렇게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이렇게 간다는 것이죠. 자, 다시 돌아와서, 그리고 또 오늘 목사님께서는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대통령을 위해서, 위정자들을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제대로 기도하지 못하면 이 나라가 잘못 흘러갈 수도 있다. 자, 22대 총선이 끝났습니다. 이미 98%의 찬성률을 뗀 민주당에서 어마어마한 좌석을 가졌습니다. 동성애법, 학생인권 조례안 등 차별금지법 등 반기독교 등 우리 기독교를 탄압할 수 있는 많은 악법들이 발의될 것입니다. 그것이 제정되지 않도록 우리 막아야 됩니다. 그것이 한번 제정되고 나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 지금 담임 목사님께서 여러 번 말씀하시듯이 OECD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만 유일하게 동성애법이 통과하고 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가 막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환난이 있을 때 우리가 이제 의지할 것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알고 우리가 모두가 더욱더 담대히 기도하면서 나가야 할 것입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는 시편 121편 2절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하나님께 더욱더 도움을 구합시다.
자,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듣고 나서 지금 우리나라 상황이 뭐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정말 반기독교법, 우리 예배를 방해할 수 있는, 막을 수 있는 그런 법들이 많이 발의될 것입니다. 그것을 막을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진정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이, 특히 기독교인이라고 자기를 밝힌 이들이 주님 재림의 때에 그때는 하나님 앞에 분명히 자기 행동에 대해서 심판을 하실 것을 믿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대통령 주위에 있는 무속의 세력들이 너무나 큽니다. 참 답답합니다. 진짜 답답합니다. 그러나 그 옆에서 진정 목숨을 걸고 죽으면 죽으리다 한 그런 에스더 여왕과 같이 그렇게 할 수 있는 크리스찬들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막을 수 있는 기독교인들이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 그런 믿음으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더욱더 기도합시다. 저 또한 그렇게 합니다. 지금은 우리 소돔과 고모라 때와 같이 10명의 기도하는 의인이 필요할 때입니다. 내 한 명쯤이라는 생각이 아니고 내가 바로 내가 그 10명의 의인에 들어가겠노라고 기도할 때, 그런 세력들이 커져갈 때 우리나라는 영원히 동성애법, 학생인권주의 하나님이 반하는 그런 악법들이 제정되지 않는 나라로 남을 것입니다. 세상에 환난과 고통이 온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늘 문을 여시고 축복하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담대히 나가도록 합시다. 저 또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샬롬. 사랑합니다. 화이팅입니다. 하나님께 의지합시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갑시다. 기도와 찬양과 경배와 예배로 오늘은 제자 훈련 두 번째 수업이 있는 날입니다. 또 기대가 됩니다. 자, 우리 모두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 화이팅!